배울 노래 한번 보겠습니다. 페이지 십이 페이지 가겠습니다. 제목이 제목이 꼭 소리를 질러야 이 밥을 하는지요. 제목이 웃기지 마랍니다. 우리는 어떨 때 웃기고 있네, 어떨 때 웃기지 마라. 어떻게 어떨 때 해요? 어떨 때? 어? 너무 터무니없고 가짜날 때 웃기고 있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. 그죠? 막 너무 막 너무너무 재밌고 신이 나가지고 흥이 나가지고 막 이럴 때 아 그만해라 웃기지 마라 이럴 때 있고, 웃기지 마라 뭐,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당황스럽고 황당할 때 쓰는 표현일 수도 있고, 그죠? 그래서 웃고 사는 게 좋아요, 울고 사는 게 좋아? 그렇죠. 자, 힘차게 여러분 아랫배 힘을 주고 큰 소리로 한번 웃겠습니다. 시작! 에라이 씨. 어째 사람들이 사는 게 가정스럽기로 끝이 없다요. 웃으러 가면 크게 웃어야지 무슨 하하하하 하하하 또 웃고 추운 날에도 웃고 또 웃고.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것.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김단한다 금수저라 말들도 많지만 사람 위에 사람은 없더라. 웃기지 마라 웃기지 마라. 내 인생은 내가 내가 잘하네. 화려한 날엔 웃고 또 웃고 초라한 날도 웃고 또 웃고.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것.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살 수 없고 팔 수 없고 줄 수도 없는 인생. 이유 없는 공짜는 없더라. 웃기지 마라 웃기지 마라. 내 인생은 내가 김단한다 금수저라 말들도 많지만 사람 위에 사람은 없더라. 웃기지 마라 웃기지 마라. 내 인생은 내가. 집에서 나는 여왕처럼 받듦을 받고 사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봤어요. 뻥치지 말고. 뻥치다가 손목 잘릴 수가 생깁니다. 나는 여왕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인간 밥 차려주는 무수리로 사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봤어요. 성자는 무수리로 사나. <laughs> 재떨이 가져온나. 텔레비 채널도 지가 돌리면 될 건데 십일 번, 십삼 번, 오 번 이래 구 번 막 이렇게 누르는 사람도 막 이렇게 시키는 사람, 시키면 시킨 대로 사는 인생 살지 말고 이제는 여러분이 주가 돼서 가정의 여왕으로서 받듦을 받고 한번 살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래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? 박수를 받으려고 한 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여러분이 참 철없는 시절에 같이 참 철없는 웃기지 마라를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제가 먼저 한번 불러보고 여러분과 같이 한 소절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할게요. 빠르기가 백삼십육 회 빠르기입니다. 드럼 소리가 박자입니다. 항상.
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화사한 날에 웃고 또 웃고 추운 날에도 웃고 또 웃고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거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흰다만나 금수저라 말들도 많지만 사람 위에 사람은 없더라. 웃기지 마라, 웃기지 마라. 내 인생은 내가 왕이다. 힘차게 박수 치시면서 몸으로 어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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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화려한 날에 웃고 또 웃고 초라한 날에도 웃고 또 웃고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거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살 수 없고 할 수 없고 줄 수도 없는 인생 이유 없는 공짜는 없더라. 웃기지 마라, 웃기지 마라. 내 인생은 내가 왕이다. 흰다만나 금수저라 말들도 많지만 사람 위에 사람은 없더라. 웃기지 마라, 웃기지 마라. 내 인생은 내가 왕이다. 내 인생은 내가 화사한 날에, 화려한 날에 우리는 왜 웃어야 될까요? 화사한 날엔, 화려한 날엔 우리는 왜 웃어야 될까요? 눈만 끔뻑끔뻑거리지 말고 표현을 해줬어. 아유, 세상 세상 불쌍한 중생들을 내가 이래 많이 이끌고 올라가니 참말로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욕보는 것 같아요. 자, 쉼표 없이 갑니다. 피아노로 갈게요. 하나, 둘, 시작. 헤이. 셋, 넷, 쉬고. 한 번 더 갈게요. 하나, 둘, 시작. 헤이. 셋, 넷, 쉬고. 되겠는겨? 오늘은 내 모가지를 한 번도 안 쓰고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시작. 셋, 넷, 쉬고. 잘하네. 화가 세 박자야. 디, 세 박자일 경우는 뒤를 키워줘. 화사한 날엔 웃고 또 웃고 웃고 또 웃고 웃고 또 웃고. 자, 책에 보면 또 웃고는 반박자로 돼 있다. 어이? 웃고 또 웃고 추운 날에도 추운 날에도 웃고 또 웃고 또 웃고 웃쳤다. 화사한 날엔 웃고 또 웃고 셋 넷 쉬고 추운 날에도 웃고 또 웃고 질러준다. 하나, 둘, 시작. 오빠 잠깐만. 화사 이리 부르지 말고 화를 그대로 화를 뒤를 키우니까 화사한 날에. 화사한 게 뭐예요? 화사하다. 그러니까 좀 이렇게 화사한 느낌을 주는데 이거는 화사한 날에 웃기는 말라 웃으려고 이런 표정을 하지 말고 화사한 날에 웃고 또 웃고. 노래는 표현을 이렇게 했대. 하나, 둘, 시작. 헤이. 좋아요. 셋, 넷, 쉬고.
잘하네. 참말로. 하나를 가르쳐주면 이래 잘할 수 있는데 집중을 안 해서 그래. 아시겠죠? 추운 날에도 추운 날에도 추운 날에도 다 붙는데 웃고 또 웃고 시작. 그 추운 날에도 하나 둘 셋 넷 쿵 셋 넷. 네, 없어도 되겠네요. 자, 음을 가지고 갑니다. 처음부터. 자, 여자 키에서 한 키 내려서 갑니다. 빠르기는 백삼십육 회. 기억하세요. 화! 화사한 날엔 웃고 또 웃고 셋, 넷. 추운 날에도 웃고 또 웃고 질렀다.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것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자, 이 기계는 세상은 붙이는데 이 책에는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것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알고는 계시고 우리는 책대로 합시다. 세상은 새가 한 박자예요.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것 셋 넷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어떤 바람이 분다고요? 금빛 바람은 어떤 바람이야? 그죠? 그쵸. 황금빛으로 물드는 그런 좋은 바람이 분다는 얘기야. 세상은 빙글빙글 시작 쿵. 자, 빙글빙글 다음에 돌이 한음이 올라가서 빙글빙글 돌고 도는 거, 돌이 한 박자제. 돌고 도는 거, 돌고 도는 거 시작. 이 돌고 도는 것은 이게 흐름이야, 흐름. 그지? 내가 지금 정신이 회딱 돌아간 게 아니란 말이지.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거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세상은 시작 쿵 셋 넷.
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바람이 불 거야. 바람이 불 거야. 바람이 불 거야. 그러니까 불은 한 박자. 오케이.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시작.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되겠는겨? 갑니다. 음악을 가지고 큐! 백삼십육으로 갑니다. 화사한 아주 좋았어. 뜻이 화사한 날엔 웃고 또 웃고 셋 넷 추운 날에도 웃고 또 웃고 올리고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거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. 넘어갈게요. 긴다란다 금수저라 말들도 많지만 사랑 위에 사람은 없더라. 긴다란다 피아노 하나 둘 시작. 셋 넷 치고 사랑 위에 사람은 없더라. 금수저라 말들도 많지만 긴다란다 할 때 기는 한 박자. 긴다란다 금수저라 말들도 많지만 시작. 긴다란다 셋 넷 치고 사람 위에 사람은 없더라. 사람 위에 사람은 없더라. 길게 쭉 뺀다. 시작. 후. 보경아 넘어간다. 이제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는가 봐. 웃음을 멈추지를 못하네. 긴다란다 금수저라 말들도 많지만 사람 위에 사람이 붙는다. 사람 위에 사람은 없더라. 사람은 없더라요. 오 분 한 박자. 오케이? 사람은 없더라 이래가 있네. 사람 위에 사람은 없더라. 길게 쭉 질러주라. 웃기지 마라 웃기지 마라. 내 인생은 내 왕이다. 내가 왕이다. 누가 왕이라고? 어디서? 집에서. 아이고, 언제부터? 처음부터 여기 일 절 다요. 일 절 되면 이 절 저절로 돼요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출발! 하나, 둘, 셋. 화사한 날엔 웃고 또 웃고 추운 날에도 웃고 또 웃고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것 내게 더 큰 빛 바람이 불 거야. 흰날란다 금수저라 말들도 많지만 사람 위에 사람은 없더라. 웃기지 마라, 웃기지 마라. 내 인생은 내가 왕이다. 이제 갈게요. 화려한 날엔 웃고 또 웃고 초라한 날도 웃고 또 웃고 세상은 빙글빙글 돌고 도는 것 내게 더 큰 빛 바람이 불 거야. 살 수 없고 팔 수 없고 줄 수도 없는 인생 사유 없는 공짜는 없더라. 웃기지 마라, 웃기지 마라. 내 인생은 내가 왕이다. 한 번 더. 빛나란다 금수저라 말들도 많지만 사람 위에 사람은 없더라. 웃기지 마라, 웃기지 마라. 내 인생은 내가 왕이다. 내가 왕이다. 박수야. 박수를 이래 힘차게 치는 거 보니까네 자, 노래 다 배웠다 이 말 같은데 맞습니까?